반갑습니다.
예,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.
국제 엔젤 봉사단, 국제 엔젤 봉사단이여, 사랑꽃으로 뭇가슴에 넘나들자. 우리가 만들어 놓은 불임의 실상이 수행의 꽃이가 뿌려지는 행복한 오늘, 앞정원에 뿌려진 씨앗들아, 먼 앞산에 뿌려진 씨앗들아, 동방예의지국의 모범으로 나 먼저 무럭무럭 피어나서 텅 빈 영혼에 넘실넘실 넘나드는 사랑꽃처럼 하나씩 둘씩 각각 색색 구석구석 추스려 살아가자. 거센 폭풍이 몰아칠 때 바다를 환히 밝히는 등대불처럼 길잡이로 살아가자. 따뜻한 봄날이 살까대는 겨울을 녹여내듯 나 먼저 모범되어 영혼에 핀 꽃송이로 충, 효, 예, 의로 살아가자. 2017년 3월 23일 시인 문체 이정화.
박수!